베트남 축구대표팀 박항서 감독이 신생팀에 합류하겠다고 밝혀 큰 놀라움을 안겼다. 이 정보는 온라인 커뮤니티와 축구 팬들에게 놀라움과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박항서 코치의 대리인은 이 정보를 공유하며 그의 결정이 그의 코칭 경력의 중요한 단계임을 확인했습니다. 새로 구성된 팀을 선택하는 것은 이 유명한 코치에게 어려운 일처럼 보이지만 이는 또한 많은 새로운 기회를 열어줍니다. 박항서 감독이 합류할 팀에 대한 정보는 여전히 비밀이어서 베트남 축구계의 궁금증과 우려가 퍼지고 있다. 팬들은 그가 왜 이 팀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이 결정이 베트남 축구 발전에 미칠 영향에 대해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다. 기자간담회에서 박항서 감독 측 대표는 이런 의사결정 과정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는 박항서 감독이 처음부터 팀을 구성하고 발전시키는 것의 중요성을 분명히 이해했다고 설명했다. 그는 박항서 감독은 새 팀의 잠재력과 전망을 믿고 있으며 그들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도록 기여하겠다고 말했다. 새 팀에 대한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관계자는 이는 박항서 감독의 개인적인 결정일 뿐만 아니라 팀을 구성하고 동남아 축구를 강화하기 위한 장기 전략의 일환이기도 하다고 강조했다. 박항서 감독은 특히 베트남 대표팀을 이끌고 AFF컵 우승 등 많은 성과를 거두며 인상적인 코칭 경력을 쌓아왔다. 아시아 국가 새로운 모델을 갖춘 새로운 팀으로 이적하기로 한 결정은 새로운 도전이자 이 코치가 처음부터 팀을 구성하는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 정보에 대해 온라인 커뮤니티와 베트남 축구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긴장하고 기대에 찬 모습을 보였고 다른 사람들은 박항서 감독의 행선지에 대해 걱정과 호기심을 나타냈다. 이는 박항서 감독의 경력에 있어서 큰 변화일 뿐만 아니라 베트남 축구 역사상 중요한 사건이다. 그가 이끌 팀에 대해서도 루머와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그와 같은 유명 감독이 새로 창단된 팀을 선택한다는 사실은 직업적으로 도전일 뿐만 아니라 베트남 축구의 발전 방향에 대한 새로운 전망을 열어준다. 특히 박항서 감독이 어떻게 팀 구축 전략을 펼칠지, 자신의 경험을 어떻게 팀 내 새로운 인재를 지도하고 육성할 것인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는 박항서 감독 같은 명망 높은 감독의 지도 아래 젊은 선수들이 더 많은 빛을 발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한편 베트남 축구연맹 역시 박항서 감독의 결정에 대해 보도자료를 내고 그의 개인적인 결정에 존경과 지지를 표했다.
연맹은 또한 이 코치가 베트남 축구 발전에 지속적으로 기여할 것이라는 자신감을 표명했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대표 소속사가 박닌클럽과의 합의가 없음을 확인하며 최근 유명 감독의 베트남 축구팀 합류설에 대한 놀라운 반박을 내놨다. 최근 박항서 감독이 막 경기장에 등장한 팀인 박닌클럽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에 베트남 축구계 전체가 충격에 빠졌다. 베트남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박 감독이 전문 고문으로 팀에 합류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 그러나 언론 연합뉴스는 박항서 감독의 소속사인 DJ 매니지먼트의 사실 확인을 위해 접근했다. 소속사 측은 계약을 체결한 바 없다며 양도 가능성을 단호히 부인했다. DJManagement 관계자는 베트남 여론에서는 박항서 감독이 박닌클럽 고문 역할을 맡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지만 사실은 아무런 변화가 없다고 말했다. 박 감독과 박닌성 지도자들의 긴밀한 관계는 단지 지역 행사에 참여하라는 초청일 뿐이다. 이번 행사에서 박닌클럽 회장은 박 감독 영입 의지를 밝혔으나 팬들은 여전히 그의 최종 결정을 기다리고 있다. 현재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 아카데미 발전에 주력하고 있으며 박닌클럽 합류에 대해서는 아무런 발표도 하지 않고 있다. 이는 전 베트남 코치에게 동남아시아 팀의 제안에 대한 매력을 증가시킵니다. 여러 매력적인 제안을 받았지만 박항서 감독은 최근 아직 어떤 팀에도 합류할지 결정하지 못했다.